네, 안녕하세요. 대성마이맥 영어강사 이상인입니다. 2024학년도 수능 정시러를 위한 다원교육만의 2주간의 특별한 영어 유형 특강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보다 더 철저한 분석과 더 정확한 방향성으로 여러분을 수능 영어 1등급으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형 특강의 커리를 여러분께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죠? 아, 내가 영어 공부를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부분에 대한 당위성을 좀 잡고 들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번에 3월 모의고사를 정확하게 좀 분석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3월 모의고사는 우리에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되게 중요한 어떤 포션을 잡습니다. 첫 번째, 이 3월 모의고사를 통해선 우리가 어떤 부분들이 부족했는지에 대한 우리의 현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문제를 풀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느껴보셨나요? 아, 내가 문제를 푸는데 어휘가 좀 약하구나. 아니면, 아, 내가 이 유형은 정말 약하네. 또 아니면, 내가 문제를 푸는데 해석이 좀 어렵구나 라든지 여러분만의 어떤 문제점을 정확하게 체크하셨습니까? 자, 문제점을 정확하게 체크하셨다면 우리는 1차로 6평 전까지 이 문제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수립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을 어떻게 시행할 수 있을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3월 모의고사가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3월 모의고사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3월 모의고사는요, 매년 1년 동안의 수능의 어떤 그런 출제 방향성을 결정짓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3월 모의고사에서 유형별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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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그 방향성을 평가원이 보고 있어요. 평가원은 되게 프라이드가 높은 집단이거든요. 평가원은 그 방향성을 보면서, 아, 그래, 이번 유형에서 우리는 이 정도까지의 방향성은 좀 잡아도 되겠구나, 아니면 이 정도까지의 레벨은 좀 잡을 수도 있겠네 라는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3월 모의고사가 보여주는 유형들의 어떤 그런 출제 방향성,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에 맞춰서 1년간의 수능 커리를 계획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쵸? 자, 봅시다. 그럼 정확하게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오답률 상위 10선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오답률은요, 빈칸 1위는 빈칸도 아니었고 순서 삽입도 아니었어요. 그쵸? 이번에 오답률 1위는 몇 번이었습니까? 30번 문제였죠. 어휘 유형이 81점 거의 한 1% 정도로 오답률 1위를 찍었죠. 그 뒤를 21번 함축 의미 유형이 잡고 있어요. 그리고 40번 요약 유형이 오답률 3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 오답률 1위부터 3위까지의 빈칸도 없고요. 순서 삽입도 없습니다. 이 부분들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 그 다음에 38번과 36번 순서 삽입 유형이 그 뒤에 4위, 5위를 랭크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29번 어법 유형, 그리고 이제 빈칸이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34번, 그 다음에 39번, 33번, 37번의 순서로 오답률을 잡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좀 정확하게 집중하고 분석해야 될 것이 있어요. 첫 번째, 어법 어휘 유형은요, 올해 어렵게 출제될 가능성이 있다. 이건 그냥 제가 던지는 말이 아니에요. 올해 3월 모의고사가 보여준 어휘 문제 출제 방향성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이번에 사실 어휘 문제가 지문이 그렇게 어려웠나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오답률 1위를 찍은 만큼 어휘형에서 문제들을 틀렸을까요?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여러분을 빙의해서 여러분이 왜 문제를 틀렸는지 한번 말해볼까요? 이런 걸 거예요. 여러분은요, 해석으로만 풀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해석으로만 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러분만의 가치 판단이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30번 유형에서 2번 문장을 좀 봅시다. 2번 문장을 보면 내용이 이렇잖아요. 그렇죠? 어떤 내용이냐면 어떤 제품이 우리에게 만족감을 준다면 그 제품의 판매 수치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해석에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의 가치 판단이 들어가죠. 어떤 제품이 우리에게 만족감을 줘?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그러면 그 제품의 향후 판매 수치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게 더 자연스러울까, 아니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자연스러울까? 당연히 여러분의 가치 판단에서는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이러니까 틀린 거예요. 그렇죠? 이 평가원에서 또 교육청에서 어휘 문제의 출제 방향성은 크게 두 가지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영어가 지금까지 몇 번의 변곡점을 겪거든요. 자, 저희 때만 해도 수능 영어는 어렵지 않았어요. 그냥 단어 열심히 외우고 해석 연습 열심히 하고 문제 열심히 풀면 네, 문제에 거의 틀릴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고3 때까지 영어 문제를 틀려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이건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만큼 문제가 되게 평이했다는 거죠. 이제 봐봐. 2013학년이 되면서 평가원은 출제 방향성을 한번 찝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뭐를 평가원이 강조하기 시작하냐면 네, 논리와 추론을 강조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방향성에 맞춰서 어휘 유형도 방향성의 변화를 겪습니다. 네, 근거들을 요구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해석하면서 아, 이 부분이 이상하네 이게 아니라 얘가 답인지 아닌지는 앞문장이나 뒷문장에서 근거를 찾아야 되는, 그래야지만 아, 얘가 답이구나 아니구나를 체크할 수 있었죠. 그렇죠? 이 방향성으로 진행되면서 영어 문제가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2018학년도 광이 이 부분이 되면서 네, 영어의 상대평가가 절대평가로 바뀌기 시작하죠. 그쵸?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학생들의 전반적인 독해력과 문해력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정말 엄청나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영어에 시간 투자를 안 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시간 투자 안 하고 효율적으로 점수를 뽑을 수 있을까만 생각하죠. 그쵸? 그러다 보니 평가원은 고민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방향성 어떻게 바꿉니까? 이제는 논리 잠깐 놀게. 자, 독해력, 국어적인 순수한 독해력을 요구하기 시작하죠. 여기에 발맞춰서 어휘 유형도요, 변곡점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들이냐면 1번, 2번, 3번 선지를 쭉 보면서 앞뒤에서 근거를 못 찾아요. 어? 왜 근거가 없지? 왜 근거가 없지? 왜 근거가 없지? 이 유형들은 끝까지 내려가서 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잡아야지만, 아, 얘는 답이 아니구나. 그래서 얘가 답이네. 이런 유형의 출제가 조금 조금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그 두 유형이 번갈아 가면서 아니면 약간의 좀 격차를 두고 출제를 하고 있죠. 근데 필자의 의도를 잡아야지만 명확해지는 유형에서 어휘 유형이 출제가 되면 그 문제가 어려워져요. 이번에 방향성도 그랬죠. 사실은 이번에 30번 문제는요, 해석으로 푸는 걸 강조한 게 아니라 이번 교육청에서 뭘 보여준 거냐면 지문의 전반적인 관점을 잡고 그 관점에서 들어가 봐 라는 것들을 강조했던 유형이에요. 30번 유형을 보면 첫 문장에서 뭘로 시작하냐면 이런 걸로 시작하죠. 대조기법을 잡아요. 예전에는 삶에 대한 지혜를 우리는 어르신들의 지혜로부터 배웠어. 그런데 오늘날에는, 예전과 오늘날을 대조를 잡죠. 오늘날에는 그 삶에 대한 지혜를 뭐로부터 우리는 받는다고 얘기하죠? 그 지문을 보면 네, 우리에게 물건을 판매하는 광고주의 관점에서 받는다고 얘기해요. 그럼 우리는 그 문장을 통해서 필자는 어떤 방향성을 보여줍니까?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방향성은 누구로부터 받는 거예요? 우리에게 제품을 팔기를 원하는 광고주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 거야. 그럼 두 번째 문장, 그 방향성이 시작하는 거죠. 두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삶의 만족감을 느낀다면 우리는 무언가를 구매하고 싶은 욕구를 느끼지 않게 될 거라 했어요. 이건 누구의 관점입니까? 우리의 관점입니까? 아니야. 우리에게 물건을 판매하기를 원하는 광고주의 관점인 거죠. 그 관점에 있어서 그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문장, 2번 문장이죠. 자, 앞에 문장에서 뭐라 했죠? 우리가 삶의 만족감을 느낀다면 우리는 어떤 제품을 구매하기를 원하지 않을 거라고 그랬어요. 그럼 그 관점에서 보면 어떤 제품이 우리에게 만족감을 준다면 향후 그 제품의 판매 수치는 당연히 첫 문장에서 보여준 관점에서 보면 떨어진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휘 유형을 평가원도 한번 봤을 겁니다. 그러면 평가원은 프라이드가 <laughs> 높은 집단이니까 그래, 너네 어휘 유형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더 정확하게 내볼게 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성에서 보자면 올해 어휘 유형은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어법은요, 평가원이 재작년부터 레트로라는 방향성을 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출제되던 유형에서 조금은 벗어나서 예전에 출제됐다가 아, 이건 좀 너무 어렵지 않나? 그래서 접었던 유형들 여기서까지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법 유형도 좀 어렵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들을 좀 생각하고 영어를 준비해야 된다. 그쵸? 이 부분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 오답률 1위부터 3위까지는 어휘 유형과 함축의미 유형과 요약 유형이에요. 빈칸, 순서삽입 없습니다. 이 부분들을 통해서 평가원이나 교육청이 지금의 수능의 방향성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를 보고 있죠. 국어적인 독해력을 원하는 거예요. 그쵸? 빨리 정확하게 지문을 읽고 필자의 의도를 잡아내 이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걸. 그래서 그 유형에서 방향성들을 잡아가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방향성에서 이제는 우리가 해석으로 문제 푸는 것을 좀 탈피해서 지문의 논리 구조를 잡고 들어가야지만 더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순서 삽입 유형이에요. 사실 저는 문제를 풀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목요일날 문제를 다운받아갖고 문제를 풀면서 아, 이번에 오답률 1위는 36번 아니면 38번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36번과 38번을 가지고 교육청이요, 정말 놀라울 정도의 명확한 방향성을 보여줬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선생님, 근데 이번에 오답률은 4위, 5위인데요? 왜 그게 어렵다고 느껴지죠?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이번에 이 지문 36번도 마찬가지고 38번이 정말 어려웠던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잘못된 선입견이 오히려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됐어요. 그 36번을 예를 치자면 많은 선생님도 그렇게 설명했죠. A, B, C 중에서 C가 바로 제시문 뒤에 들어가야 된다. 그 이유를 뭘로 잡았냐면 he로 잡았어요. 아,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무조건 앞문장엔 대명사가 지칭하는 명사가 있어야 되니까 라는 부분이 이유였거든요. 근데 과연 이 지문에서 이 he가 논리적 장치 역할을 했었을까요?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는 논리적 장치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문제를 좀 더 쉽게 풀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은 잘못된 부분이에요. 평가원도 그 부분을 좀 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요 출제 방향성에서 평가원이 문제를 되게 재밌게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순서 삽입의 출제 유형을 좀 정확하게 잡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평가원과 교육청은 순서 삽입의 출제 유형에 있어서는 두 가지의 방향성으로 문제를 출제해요. 첫 번째, 논리적 장치로서의 단절이죠. 그렇죠? 근데 사실 논리적 장치로서의 단절로 문제가 나오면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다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근데 두 번째, 논리적 흐름에서의 단절로 문제가 출제가 되면 이 부분들이 우리를 골치 아프게 만들어요. 근데 이번에 3월 교육청 모의고사는 이 논리적 흐름에서의 단절을 명확하게 잡고 들어갔거든요. 그럼 평가원은 아, 올해 우리가 평가원의 어떤 그런 모의고사나 수능에선 요 방향성, 그래, 우리가 한번 더 명확하게 더 퀄리티 높게 한번 보여줄게 라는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올해 순서 삽입 유형은 논리적 흐름에서의 단절, 이 부분들을 명확하게 준비하고 들어가야지만 우리가 문제를 틀리지 않게 될 겁니다. 이 부분들에 대한 명확성, 제가 다 정확하게 분석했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가지고 이번에 특강의 커리큘럼을 짜게 됐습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눈여겨볼 부분들은 빈칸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빈칸 유형이 사실은 어렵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풀기에는 어땠습니까? 그래도 좀 어렵게 느껴졌던 학생들이 있었겠죠. 만약에 이번에 빈칸 유형이 어렵게 느껴졌다면 반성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해석이 제대로 정확하게 제대로 안 됐다는 걸 되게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사실 영어의 가장 기본은요, 어휘 암기와 해석 연습이에요. 이 부분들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어떤 지문의 논리적 구조, 국어적인 독해력 잡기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빈칸 문제에서는 아, 내가 해석이 되게 약하구나, 이 부분들을 좀 깨달으셔야 되고, 근데 이번에 그 빈칸 유형이 또 보여줬던 방향성이 있습니다. 이번에 빈칸 유형은요, 어떤 부분들을 보여줬냐면 3월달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이기도 하겠지만 가장 빈칸 유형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방향성을 강조해서 출제를 했습니다. 이번에 31번부터 34번까지 빈칸 유형은 공통된 특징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도 제가 정확하게 분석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들을 특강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정확하게 녹여내고 방향성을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자, 한번 이번 3월달 교육청 모의고사를 통해서 세부적으로 한번 좀 방향성을 살짝만 더 잡아볼게요. 이번에 문제를 풀면서 어땠죠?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는 3월달 모의고사는 작년 수능보다는 약간 좀 더 어려운 난이도를 잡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봐요.
22학년도에 수능 영어 1등급 비율이 몇 퍼센트인 줄 아세요? 네, 6.2%죠. 작년 23학년도에 수능 영어 1등급 비율은 7.2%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21학년도에 수능 영어 1등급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12.8%예요. 그때 평가원은요, 정말 너무나 많은 욕을 먹었어요. 영어를 그렇게 내면 변별력을 어떻게 잡아? 막 이러한 어떠한 그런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정말 열화와 같은 그런 비판을 받았죠. 그 다음에 평가원이 이악 물고 냈던 게 22학년도 6.2%예요. 이때 박수를 받았어요. 23학년도에서 1등급 7.2%, 이때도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평가원은 올해 수능 1등급 비율을 몇 퍼센트로 잡아서 낼까요? 거의 이 부분에서 맞춰서 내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올해 수능 영어도 쉽게 나오진 않을 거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 3월 모의고사가 보여준 거예요. 어휘에서도 마찬가지고 순서 삽입에서도 마찬가지고 빈칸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문제가 수능 문제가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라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수능에서 1등급을 또 2등급을 받기 위해선 이 방향성을 체크하고 분석해서 정확하게 계획을 잡아야 되겠죠. 그쵸? 자, 저의 특강과 함께 하시면 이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 문제에서 되게 재밌었던 게 하나 있었어요. 어떤 부분들이냐면 문제가 이제 수능 여러분들이 3월 모의고사 끝나고 올라오기 전에 저는 먼저 언론을 보거든요. 근데 올해가요, 역사상 최초의 그 해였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지금까지 언론은요, 단 한 번도 모의고사나 수능날 그 당일날 영어 시험이 어렵다라고 얘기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다 영어는 쉬웠다 이런 얘기만 계속 했었죠. 근데 올해는요, 언론을 제가 먼저 봤었거든요. 근데 언론을 딱 보면서 언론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영어가 어려웠어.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아, 학생들이 정말 이번에 영어는 되게 어려웠겠구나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맞겠죠. 그쵸? 맞아요? 그 부분들을 느꼈습니까? 그러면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자, 한번 봅시다. 이번엔 특히 2등급 이하, 3등급, 4등급, 5등급 학생들은 영어가 더 어렵게 느껴졌을 거예요. 그렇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첫 번째, 지문과 문장의 길이가 증가했어요. 그쵸? 한 문장이 막 4줄, 5줄씩 가는 그런 문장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정확하게 안 되니 그 문장에 대한 부분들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없었겠죠. 그쵸? 이 부분들이 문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휘의 난이도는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평가원이 어휘의 난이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부분들이냐면 전반적인 어휘의 레벨을 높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부분이냐면 단어의 다의성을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 이번에도 느끼지 않았어요? 몇 번이죠? 34번이죠. 그쵸? 첫 문장을 보시면 adaptation이 나와요. 그쵸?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어떻게 느꼈습니까? adaptation을 보는 순간 머릿속에서 뭘 떠올렸죠? 아, 적응. 맞아, 그랬을 거야. 그치? 적응이란 단어를 떠올렸을 거야. 적응이란 단어를 잡고 문장들을 가니 문장이 이상하죠. 그쵸? 문장 보면 린다는 주장한데 뭐라고 주장하냐면 적응은 흡혈귀가 아니래. 이게 뭔 개소리야, 막 이런 거잖아. 그치? 맞아? 그런데 우리는 느꼈어야 돼요. 이번 3월 모의고사가 되게 자애로웠던 건 이 지문에서 뭐 제가 따온 부분의 맨 마지막을 보세요. The adapted work이 나오죠. 여기서 우리가 느꼈어야 돼. 아, adapted가 적응하다라는 뜻으로 쓰인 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어야 돼요. adapt는 크게 두 가지의 뜻이 있죠. <clears throat> 첫 번째 어떤 뜻이 있죠? 맞아요. 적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단어의 다의성적인 측면에서 adapted는 어떤 뜻도 있죠? 수정하다, 조정하다, 각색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봐. 적응된 작품? 이상하잖아. 작품이 어떻게 적응을 해? 안 그래요? 그쵸? 그럼 이때 느꼈어야죠. 아, 얘는 적응된이 아니구나. 수정된 작품이구나. 각색된 작품이구나. 그 순간 첫 문장에서 adaptation은 적응이 아니라 각색이란 단어로 우리가 잡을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평가원은 장난을 칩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 부분, 단어에 대한 다의성도 우리가 독해를 통해서 정확하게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래서 이 부분들도 명확하게 좀 잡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재는 더욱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추상적인 소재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죠. 31번 유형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쵸? 우리의 무지에 대한 우리의 무지에 의해서 눈이 가려진다. 이게 뭔 소리야? 이런 것들 느꼈잖아요. 그쵸? 맞아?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분석이 필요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주간의 특별한 영어 특강에선 우리가 목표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면, 첫 번째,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를 정확하게 잡을 거예요. 이제는요, 해석만으로 문제가 풀리는 시절은 지났어요. 왜냐하면 필자는요, 계속해서 방향성을 대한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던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대놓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계속 말을 돌려서 얘기합니다. 그럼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직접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해답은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떤 부분들이냐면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런 부분들이에요. 방향점 봐봐. 이런 거야. 영어 지문은요, 그냥 일기처럼 내 생각나는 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영어 지문은 다 필자가 설득하기 위해서 쓰는 글이에요. 그럼 설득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 거야? 아, 여기서 내가 나 되게 잘생겼지 라고 설득 그냥 말하면 설득 되겠어요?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설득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근거가 필요할 거고요. 근거를 바탕으로 필자의 의도를 드러내는 인과관계로 잡히게 될 거예요. 영어 지문 빠르게 읽고 빠르고 정확하게 읽고 문제 풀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지문에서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잡는 연습을 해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영어 지문은요, 첫 문장에서요. 필자는요, 핵심 소재를 보여줄 거고요. 이 소재를 가지고 어떤 방향성으로 끌고 갈지에 대한 방향성을 보여줄 겁니다. 그쵸? 뭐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요즘 10대들은 문제가 있어. 이런 식으로. 이런 어떤 문제점을 잡아주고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 말을 한 다음에 다음 문장부터의 구조는 어떨까요? 여러분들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이게 문제라는 걸 여러분들을 납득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필자는요, 첫 문장에서 보여준 이 방향성에서 직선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속 구체화시켜 나갈 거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 결국 계속 같은 말, 같은 말, 같은 말 이런 걸 거야. 요즘 10대들은 뭐 체력도 약하고 공부도 못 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점을 잡고 나가겠죠. 결국 여기서 말하는 문제점들은 뭐예요? 첫 문장에서 보여줬던 방향성을 그대로 끌고 내려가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을 납득시킬 만큼 구체화를 시켜놓고 여기서 방향성을 꺾으면서 필자의 의도를 들어가게 되겠죠. 그쵸? 영어 지문은요, 이런 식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를 이해하면 어떤 부분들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느냐? 여기서 한두 문장 해석 안 돼도 아무 상관없어요. 왜? 어차피 이 방향성과 이 방향성에서의 직선이기 때문에 얘가 해석이 안 됐지만 결국 이 방향성을 잡을 거야 라고 퉁치고 내려갈 수 있죠. 여러분이 감으로 영어 푼다는 것, 바로 논리적인 이런 감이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를 정확하게 분석하게 될 겁니다. 이 부분들은 빈칸에도 도움이 될 거고 순서 삽입 문제를 푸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빈칸과 순서 삽입 유형 더 이상 어렵지 않게 만들어 드릴게요. 제 말에 신뢰가 느껴지지 않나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유형에 있어서 평가원의 가장 명확한 출제 방향성을 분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방향성에 맞는 가장 논리적인 접근 전략을 취하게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고난도 문제로 여러분의 실력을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회차별 내용이에요. 4회차로 진행이 될 겁니다. 1회차에서는 영어 지문의 논리 구조를 정확하게 체화할 겁니다. 그리고 요 방향성에서 대의파악 문제들을 우리가 훈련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휘 유형, 흐름과 무관한 유형의 문제들 우리가 함께 풀면서 요 유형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을 거예요. 자, 2회차에서는 빈칸 유형에 우리는 올인할 겁니다. 빈칸의 출제 방향성. 제가 이 2회차에서는 빈칸의 가장 핵심적인 비밀을 여러분께 공개할 거예요. 빈칸은요, 이것만 잡으면 다 문제 풀 수 있다. 이거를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체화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함께 하시죠. 그쵸? 자, 3회차에서는 순서 삽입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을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순서 삽입 문제를 틀릴 수밖에 없는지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찝을 거고요. 그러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논리적 접근 방식을 잡아야 되는지 이 부분 확실하게 정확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회차에서는 마지막 고난도 문제로 평가원을 우리는 넘어설 겁니다. 아시겠죠? 그쵸? 그래서 총 4회차에 걸쳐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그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보완할 수 있도록 여러, 뭐 정확한, 그쵸? 네, 커리를 가지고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1등급으로 올라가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시러들을 위한 2주간의 특강이죠. 이 부분들이 아마 여러분의 1년 중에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아시겠죠? 그쵸? 특강 때 봅시다. 안녕.